안녕하세요. 책사랑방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자기신뢰의 힘, 랄프 왈도 에머슨 지음. 배우는 자는 역사를 능동적으로 해석해야지 수동적으로 읽으면 안 된다. 자신의 삶을 주요 교재로 삼고 책은 주석처럼 이용해야 한다. 그러면 역사의 여신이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결코 내리지 않는 신탁을 그에게 내려줄 것이다. 먼 옛날 널리 이름을 떨친 사람들의 업적이 오늘날 자신이 하는 일보다 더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결코 역사를 바르게 읽지 못한다. 배우는 자는 자신의 몸속에 온 역사가 살아있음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당당히 집에 앉아 자신이 세계의 어떤 나라, 어떤 장부보다도 위대함을 깨달아야 한다. 배우는 자의 조건. 배우는 자는 자유로워야 한다. 자유롭고 용감해야 한다. 자신의 본성에서 우러나지 않는 한 어떤 속박도 받지 않는다라는 자유의 정의에 따라야 한다. 배우는 자는 또한 용감해야 한다. 배우는 자라면 마땅히 공포를 버려야 한다. 공포는 언제나 무지에서 솟아난다. 위험한 시기에 자신은 보호받는 계층이라고 생각하며 두려움을 회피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또 타조처럼 꽃이 만발한 숲에 머리를 숨기거나 두려움을 잊고 용기를 북돋우기 위해 휘파람을 부는 아이처럼 실을 읊조리면서 일시적으로 평화를 구하는 것도 수치스러운 일이다. 그런 노력에도 두려움은 가시지 않으며 두려움은 우리에게 더욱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 배우는 자는 당당하게 돌아서서 두려움을 직면해야 한다. 두려움의 눈을 들여다보고 본성을 탐색하며 근원을 살펴야 한다. 바로 앞에서 두려움이라는 사자가 새끼를 낳는 모습을 지켜보아야 한다. 그러면 두려움의 본성과 영역을 완전히 파악할 수 있을 것이다. 자연과 배우는 자의 마음. 사람의 마음에 감화를 주는 것 가운데 가장 빠르고 중요한 것은 자연이다. 매일 해가 뜬다. 해가 지면 밤이 오고 별이 뜬다. 끊임없이 바람이 분다. 끊임없이 풀이 자란다. 여자와 남자는 말을 주고받고 서로를 바라본다.
배우는 자는 이 모든 광경에 가장 많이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이다. 그는 마음속으로 이 모든 것의 가치를 판단한다. 자연은 그에게 어떤 것일까? 신이 만들어낸 이 신비롭고 끝없는 천에는 처음도 마지막도 없다. 그 자신으로 환원하는 원과 같은 힘이 있을 뿐이다. 이런 면에서 자연은 배우는 자의 마음과 유사하다. 배우는 자는 자기 마음의 처음과 끝이 어디인지 알지 못한다. 그만큼 그의 마음은 완전하고 무한하다. 생각의 탄생. 배우는 자는 주위의 세계를 자신 속에 받아들인다. 이 세계에 대해 명상하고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고 그것을 다시 토해낸다. 세계는 생명이 되어 그의 마음속에 들어갔다가 진리가 되어 그에게서 나온다. 생명력이 짧은 상태로 들어갔다가 불후의 사상이 되어 나온다. 죽은 사실이었던 것이 이제는 살아있는 사상이 된 것이다. 사상은 이제 스스로 설 수 있고 걸을 수 있다. 인내하고 비상하며 영감을 준다. 그것을 만들어낸 마음의 깊이만큼 높이 날고 오래 노래 부른다. 올바른 책 사용법. 연약한 청소년들이 도서관에서 성장하고 있다. 그들은 키케로, 로크, 베이컨의 사상을 받아들이는 것이 자신의 의무라고 믿는다. 하지만 키케로나 로크, 베이컨도 책을 썼을 때 도서관에 있던 청년들에 불과했다는 사실은 모른다. 이로 인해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 책벌레가 생겨나고 있다. 책 자체를 존중하는 책에만 박식한 계층이 생겨나는 것이다. 잘 사용하면 책 이상의 것은 없다. 하지만 잘못 사용하면 책보다 나쁜 것도 없다. 그렇다면 책을 잘 사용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책은 다만 영감을 얻는 데만 유용하다. 책에 매혹돼 자기 삶의 궤도에서 벗어나거나 스스로 체계를 만들지 않고 위성이 되어버릴 바에는 차라리 책을 안 읽는 편이 낫다.
모방과 창조. 어떤 재능을 갖고 있든 창조하지 않으면 그 재능은 자신의 것이 될 수 없다. 타다 남은 불 기운이나 연기는 있을지 몰라도 불꽃은 만들 수 없다. 세상에는 분명히 창조적인 행위와 언어가 있다. 관습이나 권위를 암시하지 않는 마음속에 선하거나 악한 의식에서 자발적으로 솟아나오는 행위나 언어가 있다는 말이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스스로 진리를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마음에서 진리를 받아들인다고 하자. 그러면 밝은 빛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들어와도 고독을 음미하고 자기 자신을 회복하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치명적인 손상을 입게 된다. 생활이 우리의 사전이다. 학자는 활동에 욕심을 내야 한다. 생활은 우리의 사전과 같다. 시골에서의 노동, 도시생활, 장사와 제조업을 배우는 일, 여러 사람들과의 진솔한 교제, 학문과 예술에 바치는 시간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다. 그 모든 활동을 통해 우리의 생각을 구체적으로 드러내고 표현하는 언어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이다. 어떤 연설가의 말을 듣든 그가 사용하는 언어의 빈약함과 풍요로움을 보면 나는 그가 삶을 얼마나 경험했는지 알 수 있다. 건물을 짓는 데 사용하는 타일과 층계돌이 채석장에서 나오듯 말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러나오기 때문이다. 이것이 우리가 문법을 배우는 방식이다. 대학이나 책은 단지 들판이나 공장에서 만들어진 언어를 복사할 뿐이다. 나를 읽는 시간. 생각하는 사람은 그의 도구에 굴복하지 말아야 한다. 책은 학자의 한가한 시간을 위한 것이다. 신을 직접 읽을 때는 그 시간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읽은 내용을 기록한 것에 낭비할 틈이 없다. 그러나 누구에게나 그렇듯 암흑의 시기가 다가오면 태양이 숨어버리고 별빛도 사라져버리면 우리는 이 빛들로 밝힌 등불에 의지해서 다시 여명이 솟아오르는 동쪽으로 걸음을 옮긴다. 우리가 듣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이다. 아라비아의 속담처럼 무화과는 무화과를 바라보며 열매를 맺는다.
행동하지 않는 것은 비겁한 일이다. 행동하지 않는 것은 비겁한 일이다. 진정한 학자치고 용맹심이 없는 사람은 없다. 행동은 사상의 출발로서 사상이 무의식에서 의식의 상태로 변화한 것이다. 우리는 우리가 살아온 만큼만 안다. 우리는 누구의 말에 생명력이 있고 누구의 말에 생명력이 없는지 즉시 알아챈다. 우리 주위에는 영혼의 그림자 혹은 우리의 그림자인 세계가 널리 펼쳐져 있다. 그 세계는 우리의 사상을 열어주고 우리 자신을 알게 해주는 열쇠와도 같다. 나는 그 소란 속으로 기꺼이 달려들어간다. 옆 사람의 손을 잡고 무리 속으로 들어가 자리를 잡은 채 함께 괴로워하고 함께 일한다. 우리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인생을 아는 만큼만 불모의 황무지를 정복하고 그곳에 나무를 심을 수 있으며 우리의 존재와 영역을 확장할 수 있다. 그러므로 체력을 아끼거나 한가하게 낮잠을 자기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행동을 하지 않는 사람을 나는 이해할 수 없다. 생각과 경험. 인간은 몇 세대 동안 생각을 거듭해도 사랑의 열정 속에서 단 하루 만에 깨달을 정도의 자각도 얻지 못한다. 모욕을 당하고 분노에 떨어보지 않고서, 감동적인 말에 가슴 울렁거려 보지 않고서, 국가적인 경악이나 흥분의 순간에 많은 사람들과 함께 흥분해보지 않고서 누가 자신을 알 수 있겠는가? 어느 누구도 자신의 경험을 앞당길 수는 없다. 오늘 갑자기 어떤 일이 일어나 우리의 새로운 능력이나 감정을 불러일으킬지 예측할 수 없다. 내일 처음으로 만나는 사람의 얼굴을 오늘 그릴 수 없는 것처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제가 당신을 응원합니다.